오케이, 녹화 켰음.
에이스.
유하.
인정, 인정박.
유하박, 유하박.
네, 무면허, 어, 면허가 없어요.
유하.
어, 에, 어, 어,
님, 우진이 면허 있어요. 내가 봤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건 일찍 죽어도 저거지, 부활하지.
하이.
빨리 맛있다.
어,
어?
어, 어,
어, 뭐야? 뭐?
네, 이 차가 이상.
이게, 이게 멈추네. 아, 야, 아저씨! 빵빵거리시면 안 돼요.
컴퓨터, 에어컨, 가전제품 삽니다.
과일 장수 아저씨. 칠탄 필요한 사람, 칠탄.
나
인정.
뻥이야. 이거 안 탈 거예요?
어!
<laughs>
<laughs>
달려간다.
나 또
바퀴랬네, 나.
너네들이 잘 싸워야 돼.
우린
나 운전면허
뚝배기 없다, 야발.
달려간다.
야, 뚝배기가 없다, 야발.
오, 좋됐다.
진짜?
터졌어? 갑자기?
어, 또 뚝배기 터졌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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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집에 가봐.
그럴지도?
저 집에 똑 있나, 거기. 가까운 집.
어디? 제일 가까운 집, 집, 집에서? 왜, 왜, 왜?
어, 뭐야? 야.
어, 뭐야, 뭐야.
어, 잠깐만.
아, 저 바로 있네. 바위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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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발.
넓힐게. 에, 바로 뒤에, 바로 뒤에 있다, 바로 뒤에 있다, 바로 뒤에.
너는 뒤졌다.
기절이라서 조금 보고 있을 듯.
그니까. 오른쪽.
아,
저 녀석들이야.
어, 너 본 거 같은데?
타고, 차 타고, 어, 내렸다. 멈췄다, 멈췄다.
줌.
에!
잠깐만.
나이스!
기절, 기절.
어,
어, 뭐야.
수류탄,
보조무기,
확 기절 뭔데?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보조무기, 보조무기. 다음, 다음, 다음.
나이스. 우리, 우리가 이미 이긴 거나 다름없어, 이거.
그니까.
<laughs> 오.
어!
<laughs>
어!
한 팀 간다.
쟤 뭐냐, 이게?
한 팀이 아니고 한 명이네.
다 따라가.
어, 잠깐만, 한 명, 한 명 있다. 노란 집. <laughs>
네, 말했잖아. 그니까. 맘마미야.
어디로 사라졌냐?
그, 어디냐. 북서쪽, 어.
왜 안 보이냐?
해변 쪽으로 튄 것 같은데?
어,
아, 저기 있네. 여기 있다. 번, 보인다. 해변 쪽에 부두 같은 거 있잖아. 두 개 있는데, 왼쪽 부두에 있어.
어.
저기야?
어. 오케이. 아, 거기 뚫려 있구나. <laughs> 우, 우, 우가, 우가.
그렇지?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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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가, 우가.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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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가, 우가.
아, 똥 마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우가, 우가.
우가, 우가.
어, 거기서 버렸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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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발, 아, 나 섬광탄 던질라 했는데.
춤출라 했는데 같이.
그러니까.
저기다 동그라미 그려줘. 저 별 겉에다가 이렇게. 어, 그렇게. 어, 편안.
나머지 반 그려줘.
어떻게 하는 거야?
알트 꾹 누르고 우클릭 따다다다닥.
알트 누르.
저거 이어주세요, 한 명이. 오케이.
<laughs> 나이스.
<laughs>
너는 몰라.
그니까.
이거 마일리지 안 찍게 산 거야. 왜냐면 또띠 이렇게 박스가 좋은 애들이 아니라서.
우리 옆집에 한 명.
얘네들 빠꾸, 빠꾸 친다. <laughs>
옆집에 한 명이요.
삐진소?
얘들아, 사 배율, 사 배율 하나 남는데 쓸 사람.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 원복도가
오, 어, 뭐야?
아, 샤발. 너도 싫어하지?
아, 미안.
내가 처음에 할 때 무기 막 얻는 거 되게 어려웠는데, 탭 키고. 지금 좀 익숙해진 것 같음.
네, 일단 우리 일 등은 못할 듯. 우리는 항상 파밍이 잘 되면은 지더라.
<laughs> 그냥 이번에 하면 됨.
아, 나 진통제 여덟 개랑
아유, 파밍 개잘했네.
어, 뭐야.
어, 미안.
아홉 개.
다 털었지.
아,
구상 두 개만.
나도.
세 개 드릴게요.
어, 부스스다. 차라리 이거 켜야지.
부스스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인벤토리가 가득 찼어.
얘들아, 우리 가야 돼.
그러네.
죽어라는 그냥 코도 안 하면서 또.
그래서 말소리 왜 이렇게 웃김?
플레버, 플레버.
이건 못 타.
헐. 원래
아니, 뭐 제대로 된 차가 없냐? 스쿠터 있는데?
이거 내 전용 차임.
어, 나 스쿠터?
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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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유, 구하러 갈까?
아니, 아니, 뭐, 뭐누?
어, 어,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나 진짜 아무것도 없어.
저 몇 하나 핑 찍어줘, 핑 찍어줘.
근데 우리 좀 먼데? 우리 멀어서 근데 좀 걸려.
있는데 양각이야, 지금.
저기, 저기 어디?
양각. 나 시간이 없어.
가는 중일까?
어, 뛰어.
시간이 없어. 자원이 너무 너무 하고 있어.
아니, 어디서 공격하는지 모르겠.
어, 씨발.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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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 어, 어.
쟤 카구팔이다 얘들아.
어, 도망가, 도망가.
양각이야. 몰라, 나도.
대략 엔이 방향 칠십오 방향인가?
아, 저기, 뭐냐, 저거. 진지맨, 진지맨한테서 스나 좀 뺏어올걸.
<laughs>
얘들아, 슬슬 이제 올라와야 되지 않을까? 자기장 빠를 텐데.
아니, 자기가 우리 쪽으로 와, 이거 개꿀이야, 이거. 무조건이야, 무조건. 이거 아니면 내가 치킨 사줌.
뭐함?
빨리 지켜라.
<laughs> 아유, <laughs> 아니.
뭐 아니지?
<laughs>
어떻게 갈래? 왼, 오른쪽으로 갈래? 오른쪽?
어, 근데 이거 약간 우리한테 유리할 수도?
아, 여기 아무도 없네?
백굴 따라씨.
있을 줄 알았는데, 저기.
어, 어, 좁혀져.
다리 밑, 다리 밑에 있을까?
요, 이거 위치 어떻게 알아, 이거.
야, 여기 보이니까 여, 여기 숨어야겠다.
핑.
여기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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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봤어, 봤어.
어, 뭐야?
나 봤어, 나 봤어.
봤어?
어디, 뒤에서 쐈는데?
야, 양각이야.
어, 뒤에서.
근데, 근데 제, 저, 저쪽은 우리를 몰라. 내, 내 쪽으로 숨어, 내 쪽으로 숨어. 어딨어, 저?
나, 나, 나,
저 어딨어?
저기, 구십, 팔십오 방향.
팔십오?
아, 이건 예상 밖의 생활, 상황인데?
아, 왜 안 보이냐? 파란 핑부터 자르고 들어가야 돼. 나머지 애들은 우리 싸우는 걸 몰라. 파란 핑, 파란 핑 자르고 가야 돼.
그니까, 빨리, 빨리. 어, 야, 야, 우리 봤나 봐, 우리 봤나 봐.
그럼 양각이네.
어, 뒤에서 본 거 같아, 내 생각엔.
아, 그럼 나무, 나무 뒤 숲으로 뺄게. 나이스. 상대 위치 알아?
야, 한 팀이나 살아있다고? 나 스나 없어서 개불리한데, 이거?
나 부스스인디. 어, 부스스다. 차라리 이거 해야지.
네, 여러분 한국 주식 많이 사두십시오. 많이 오를 것입니다. 예. 진짜 미쳐버렸다. 이 미친 스토리는 당연히 국내뿐만 아니라 외신들도 아주 난리나게 수많은
어디야, 다리 위야? 나이스, 어. 뭐야.
오, 네이스, 네이스.
야, 내 옆에, 내 옆에 다 있다. 일 킬, 일 킬, 일 킬, 일 킬 했음, 일 킬 했음. 달릴게, 나.
백꿀 나이스.
뭐야,
어, 라, 라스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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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타나.
한 명 남았어, 한 명 남았다, 한 명 남았다, 한 명, 한 명 잡으면. 천천히, 천천히.
아니, 아니.
위치 어디, 어딨어? 위치? 잠깐만, 나 한 명 어딘지 알아. 여기 있어.
어, 야, 총소리 났다.
여기 ping, ping, ping. 아, 핑 못 찍어, 야발. 어딘지 알지? 어딘지 봤지?
아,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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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나온 못 봐. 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치킨! <laughs>
나이스.
개인전, 개인전.
어, <laughs> 여기, 아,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와, 이거 내가 또.
으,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나는.